안녕하세요. 영동상촌농원입니다. 요즘 제가 이제 4년차 250평은 다 이제 이렇게 상단 정리를 다 했고요. 저가 작업을 하면서 이 밭은 600평 되는 3년생 작은묘 사과밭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쪽은 한 600평 중에서 한 500평은 했고, 이제 앞으로 한 100평 정도 남았어요. 할게. 위에 이제 저가 작업하고 또 이거 이제 나무 사이 이거를 이제 위로 자란 만큼 위에다 이제 옮겨서 이렇게 달아주고요. 그래서 제가 상단을 어떻게 정리를 하나 이제 3년, 저번에 4년 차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또 유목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보통 보면은 하지 않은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부 우세성 때문에 상단이 이래요. 지금 이랬을 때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고 이제 나대지가 이제 생긴 나무를 또 보여드리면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중상단까지는 순이 다 나왔는데 이 부위가 지금 나대지잖아요. 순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. 그런데 여 위에도 저쪽 화면 같이 이렇게 모양이 이제 되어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훑은 거예요. 그래서 상단 끝은 이렇게 있고요. 그러면 문제가 저 위에 보이는 저 산발이 막 한 7발이 되네요. 저거는 가지가 정부세성 때문에 항상 영양분은 남는 영양분은 절로 집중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이제 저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곳에 순이 안 나와요. 계속. 그래서 몇 가지를 이제 같이 잡는 방법이에요. 수형도 만들고 저 부위를 없애줌으로 해서 영양분이 이쪽으로 집중이 돼 가지고 여기에 이제 순이 나오게끔, 장마 전에 순이 나와서 이제 이 밑에 같이 이렇게 척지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아상 처리하는 방법도 있는데 아상 처리는 좀 늦은 감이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아상 처리는 안 하고 하단 같은 경우는 하지만, 저렇게 상단이 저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여기를 아상 처리를 하고 뭔 짓을 해도 순이 안 나와요. 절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. 그래서 먼저 저 상단 이거를 없애야 돼요. 이제 이 상단이 이제 끝까지 지금 다 올라왔잖아요. 이거를 이제 아까워하면 안 되고, 이거를 유인한 분들도 계셔요. 유인해 가지고는 절대 되지 않아요. 여 위에는 다 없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다 훑어요. 자르는 게 아니에요. 자르면은 또 거기서 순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위는 안 나와도 돼요. 상단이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런 데는 이제 지금 다 꽃눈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옆에 나무를 이제 요렇게 한 상태에서 옆에 나무는 지금 나대지가 이렇게 안 나왔잖아, 여기. 그러면은 요 순이 하나라도 있으면 안 돼요. 하나라도 있으면은 다시 영양분이 일로 다 가기 때문에 다 훑어야 돼요. 그러면은 요 상단 끝 있잖아. 여기는 적심을 해줘요. 적심을 안 하면 또 영양분이 이 끝으로 가서 계속 자라니까 끝을 적심을 하면은 매끈하게 됐죠. 그러면은 남는 영양분이 밑에서 올라오다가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이 눈으로 양분이 집중이 되면서 여기에 이제 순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런 원리로 해서 순을 받으면 되고요. 척지나 결과지나 상단이기 때문에 이제 결과지 개념으로 가야 되겠죠. 그렇게 되면은 다른 나무 같이 이 나무 같이 이제 이렇게 모든 게 되죠. 그리고 이 위에를 이제 훑은 다음에 훑었는데 또 이 밑에가 유인이 안 됐어요. 지금 유인을 해놨잖아요. 제가 유인이 안 되고 45도 각도로 돼 있으면은 요 위에를 훑은 그 보람이 없어요. 훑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의미가 일로 또 다 가니까요. 제가 날파리가 계속 얼굴로 덤벼 가지고 촬영하기가 힘드네. 이 중단도 유인이 잘 된 상태여야지 이 상단에 이렇게 순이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나무 이렇게 나대지가 있는 나무들은 밑에도 이렇게 유인을 해주고 위에 5바리 4바리 이런 거 싹 훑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끝을 정리를 하고 끝을 적심을 하고, 그러면은 올해 이제 비가 자주 오면은 아마 더 순이 잘 나올 거예요. 비가 안 오면은 순이 잘 안 나오고, 그래서 수분 관리를 잘 해야 돼요. 한 일주일 정도 비가 안 오면 한 번씩 공급을 해 줘야 돼요. 수세가 너무 세지 않는 한. 그래야지 이제 생리장애도 안 하고 저런 데 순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 아마 계속 안 나오면은 장마철이나 이럴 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600평을 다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했어요. 한번 리프트 타고 올라와서 적과하고 유인도 하고 끝에도 마무리를 하고. 그런데 또 제가 끝을 적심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이거는 적심을 안 했잖아요. 그런데 이 밑에가 척지가 다 나온 상태예요, 지금은. 그래서 적심을 안 한 거예요. 적심을 하면은 끝으로 갈 영양분이 다시 일로 집중이 되겠죠. 아무리 유인을 했어도 지금은 이제 이런 거는 멎었는데요. 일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밑에가 척지가 상단이 잘 나온 상태에서는 끝은 적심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 과대지 이런 것도 40cm, 30cm 정도 되는 거 이런 거 다 유인을 했어요. 이러면 결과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측지로 사용할 수 있어서 내년에 이제 여기에 이제 또 착과가 많이 되겠죠. 이런 걸 유인을 안 하면은 45도로 하늘로 뻗어 나가면은 영양생장만 하고 생식생장, 즉 꽃눈을 형성을 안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유인이 그만큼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밑에서 보면은 위에는 심플한 거예요. 한마디로 2단, 3단, 중상단까지 완전히 수형을 완성시킨 다음에 최종적으로 마지막 이제 상단은 완성을 시켜야 돼요. 밑에가 완성이 안 됐는데 위에 이런 가지를 놔두면은 이렇게 유인을 해도 밑에 측지가 안 나와요. 만약에 밑에 중간 정도의 나대지가 있는 분들은 위에가 가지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은 안 돼요. 그러면 그런 거는 유인도 하지 말고 과감하게 절단전정을 하세요. 아니면 이렇게 1, 2cm 두고 그루터기 두고 잘란다든지 그런 식으로 위에 정부 우세성, 그러니까 영양분이 위로 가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. 위로 가는 거를 막아주면은 중간에 이제 눈에서 새순이 나오는 거예요. 그 대신 항상 조건이 영양분이 부족하면 안 돼요. 새순을 받고 싶을 때는 나무 수세가 어느 정도 세야지 수세가 나오지, 수세가 약한 상태에서는 과일 키우기도 이제 힘들고 그 양분으로, 그러고 신초를 이제 밑에 신초들 많이 있잖아요. 저런 신초들을 키우는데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, 그러고 나면은 남는 영양분이 없으면 새순을 나오게 하는 그런 양분이 부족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불가능하겠죠. 거의 새순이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1년생, 2년생, 3년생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. 3년까지는 과일을 착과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많은 이제 가지 측지를 받고 결과지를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훨씬 중요해요. 그래서 지금 저 중간까지 1단, 2단은 지금 완성이 됐잖아요. 이 나무 같은 경우. 그러면 저기에 한 20개 이상이 달려 있어요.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나 모르겠는데 저기에 한 20개에서 30개가 달려 있어요. 이렇게 밑에. 그러니까 저렇게 유인을 했기 때문에 2년 차에 유인을 워낙 했기 때문에 저런 나무는 착과가 올해 저 1단, 2단만 해도 한 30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렇게 됐어요. 그래서 올해는 이제 1단, 2단 위에 이제 상단, 상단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. 저렇게 유인을 하면은 또 좋은 이유가 지금 유인 가지 나온 한 다섯 척지 정도가 되잖아요. 그러면은 저래 유인을 하면 또 안 나온 부위 있죠. 가대, 아우, 날파리가 봐봐요. 요 날파리가 계속 안 나온 저기에서도 또 척지가 새순이 나와요. 그래서 유인이라는 거는 제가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런 것도 다 20개 이상 3년 차예요. 지금 3년 차인데 수고는 다 올라갔어요, 올해. 되도록이면 저는 아주 높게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상단은 끊지 않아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간 거는 예비지를 옆에 두고 이제 절단 전정을 이제 하는 거죠. 적심도 밑에 가지가 안 나왔을 때는 이 나무 같이 가지가 안 나왔을 때는 상단을 적심을 해주고 주간 끝을요. 그리고 가지가 잘 나왔을 때는 상단을 적심을 하면 안 되고요. 그래야지 밑에가 안전적이게 꽃눈이 형성이 이제 잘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이제 3년차 M9, 아니 M26, M9이라고 할 수 없어요. 이거는 좀 일부 섞였는데, 그냥 작은 묘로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3년차만 돼도 한 30개, 최소한 20개에서 30개는 착과가 지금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4년차에는 또 배로 이제 늘어나요. 제가 4년차 보여줬지만 4년차는 거의 60개 이상이 착과가 됐어요. 그래서 3년까지 유인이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이해를 좀 하면서 유인을 해야지, 그냥 무대뽀로 하면 안 되고 이 나무 습성, 특성 이런 거를 이해를 잘 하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예, 오늘은 제가 3년차 사과 적과하면서 할 수 있는 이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